유식무재, 무식유재, 유식해지는 채널, 게임보다 더 재밌는 한자 게임 프로젝트 유식한자티비 유식한자 채널입니다. 한자는 우리가 매일 말하는 말 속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한자를 잘 알면 아이큐가 십일 퍼센트가 상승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표현 능력이 향상되고 학생들은 성적이 향상되고 직장인들은 승진이 유리하다고 합니다. 또 중국어나 일본어를 배우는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자를 모른다고 해도 날마다 사용하는 우리말이기 때문에 아주 쉽게 한자를 배우고 익힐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한자를 사용하지 않는 태국 사람이 한자를 배우려고 한다면 우리보다 백 배는 어려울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태국 사람보다 백 배는 더 쉽게 한자를 배울 수 있다는 것이 되겠네요. 그런데 유식 한자 채널을 통하면 그것의 열 배는 더 쉽게 그리고 재밌게 한자를 익힐 수가 있습니다. 한자를 배우려면 먼저 부수를 알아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맞는 말이죠. 왜 그러냐면 오만 자가 넘는 한자가 다 이 부수의 조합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부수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부수가 이백십사 자나 됩니다. 많은가요? 많죠. 아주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중요한 부수를 익히려고 하다가 절반도 못하고 구십 퍼센트는 포기하고 맙니다. 그래서 유식 한자 채널에서는 따로 부수를 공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절로 알게 되는 것이 이것이지요. 한 번에 십 분 이내 일주일에 세 번 업로드되는 유식 한자 채널과 함께하면 일주일에 삼십 분 투자로 육 개월만 지나면 한자 혼용신문에 나오는 기사를 읽는데 무리가 없을 겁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한자 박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첫 시간인데 애정이라는 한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사랑애, 이것은 뜻정이라는 글자입니다. 먼저 이 사랑애를 우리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애는 손톱조, 또 덮을멱, 그리고 마음심, 천천히 걸을 새, 이 총 네 개의 부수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이 네 부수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손톱조는 손톱을 그린 거예요. 손톱조라고 그러는데 어때요? 비슷하죠? 이 손톱조가 들어간 글자는 손의 의미나 손으로 한 일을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엔 덮을 멱입니다. 이것은 밥상을 덮는 밥상보, 이 덮개를 연상하시면 됩니다. 이런 밥상보 비슷하죠? 자, 마음심은 우리가 잘 아는 부수입니다. 이것은 심장을 그린 거예요. 가운데 이 심장을 중심으로 이 부분은 심장에 들어가는 피, 이것이 심장이고요.
이 윗부분은 심장 안에 있는 피, 또 나가는 피, 이렇게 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심이라는 부수는 마음 생각을 나타내는데 사용되고, 또 심장이 몸의 중앙에 있다고 생각해서 중앙을 나타내는 글자에도 사용이 됩니다. 이 마음심이 글자의 왼쪽에 쓰일 때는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심장의 부분을 반듯하게 편 상태에서 한, 오른쪽 하나, 한 획을 줄여서 씁니다. 이것을 심방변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살펴보는 애정이라는 단어의 뜻정자에도 쓰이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음심이 글자의 아래쪽에 쓰일 때는 이렇게 마음심 밑변으로 바뀌어 사용됩니다. 자, 이것은 공손할 공자입니다. 그 다음 이것은 천천히 걸을 쇠입니다. 이것은 아래로 향한 발의 모습을 그린 것인데요. 자, 사람의 발의 모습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둥근 원 안에 사람의 발이 있습니다. 발가락 다섯 개를 세 개로 줄여서 표현을 했지요. 그리고 어, 이, 이것이 엄지발가락이고 이게 새끼발가락. 이것은 이제 에, 발등을 그린 거예요. 요 아래는 에, 그칠 지가 되겠습니다. 또 이 위는 거꾸로 해놓은, 해놓은 이것은 이렇게 해서 천천히 걸을 쇠가 되고, 왼쪽에는 걸을 과. 그리고 이것은 어떤 음은 없지만 요런 획이 이제 많이 쓰입니다. 참고로 이것은 박홍균님의 원리한자책을 참조하였습니다. 이런 부수가 들어가면 발이나 걸음에 관계된 뜻에 쓰입니다. 또 천천히 걸을 쇠는 이 천천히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자, 이것은 내릴 강이라는 글자인데 언덕을 뜻하는 좌부변에 천천히 걸을 쇠와 또 이 걸을 과가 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오는 것을 뜻하는 내릴 강자입니다. 이것은 오를 척인데 그칠 지가 들어가 있죠. 자, 이것은 걸을 가와 또 요 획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걸어갈 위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랑애라는 한 글자 안에 네 개의 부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손톱조, 덮을멱, 마음심, 천천히 걸을 쇠. 이것을 합해서 뜻을 생각해 보면 사랑이란 두 손으로 마음, 가슴을 천천히 덮는 것과 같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뜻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뜻정은 심방변의 날생, 그리고 요 부분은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아, 불글단 또는 우물정 또는 둥글원, 이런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먼저 우리가 이 심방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심이 글자의 왼쪽에 쓰일 때는 요 심장 부분이 이렇게 쭉 펴서 사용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심방변이 들어간 글자는 마음, 생각을 나타내는 글자에 사용이 됩니다. 자, 이것은 푸를 청자인데요. 이것은 날생, 그리고 불글단 또는 우물정 또는 둥글원이 들어가서 생긴 글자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날생이라는 부수를 보겠습니다. 날생은요, 요, 요 부분, 요 부분이 삐침별입니다. 이것은 생명을 나타내는 데 사용되는 그런 부수입니다. 또 어, 이것은 한일, 여기에서는 흙을 뚫고 나오는 싹의 의미를, 싹을 의미하고 있죠. 그리고 흙토가 합쳐져서 생긴 글자가 바로 이 날생입니다. 여기서만도 우리가 하나, 둘, 셋, 네 개의 부수를 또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날생은 흙에서 생명이 싹이 나오는 것을 형상화한 것으로 이 날생 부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물정. 이것은 우물정인데요. 우물난간을 그린 것입니다. 이렇게. 자, 이것은 붉을단이죠. 붉을단이라고 그러는데 이것은 우물정에 이제 점주가, 점주라는 부수가 들어갔습니다. 여기에서 이 우물은 땅속의 돌을 파내는 우물을 뜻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점주는 그 땅속에서 캐낸 돌을 의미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광산에서 캐내는 돌에는 다섯 가지 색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 중에서 적색돌이 가장 귀해서 이 붉을단은 붉다라는 뜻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푸를 청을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먼저 붉을 단으로, 이것을 붉을 단으로 해석하면 귀한 생명이, 붉은 생명이 자라는 모습. 또 우물정, 이것을 우물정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하면 물가에서 자라는 싱싱한 새싹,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게 돼서 이 푸를 청은 푸르다, 젊다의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푸를 청에 심방변이 붙은 이 뜻정은 맑고 순수한 마음을 표현하고, 그래서 거짓이 없는 사실 그대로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애정이란 이 모든 것을 합쳐서 생각을 해보면 맑고 순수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내 가슴에 가만히 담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애정이란 꼭 남녀 사이에만 쓰일 수 있는 단어가 아닙니다. 사물이나 비인격체에도 사용되는 단어죠. 그 사람은 바둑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다라고 말할 때 애정이 사물에 사용되는 것입니다. 사랑이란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우리 주위의 모든 것을 애정의 눈으로 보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맑고 순수한 마음으로 내 가슴에 가만히 담고 있는 애정의 마음으로 모든 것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이 행복하고 또 남에게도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유식한자 티비를 마치면서 애정을 우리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손바닥에 따라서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써보셨습니까? 유식한자 채널은 우리가 일상생활에 많이 쓰는 말인데 대충 알고 사용하는 단어들을 한자로 명확하게 풀어드리는 유익한 티비가 되겠습니다. 오천만 한국인이 모두 유식해지는 그날까지 유식한자 티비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